수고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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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갖고 가시는 거예요, 이거? <laughs> 재영 선수 멀티히트 소감 한마디.
너무 좋아가지고 웃음이 끊이질 않네요.
네.
근데 다 너무 잘 쳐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너무 잘 쳐가지고.
어, 아니에요, 아니요. 재영 선수 아, 아니에요.
약간 티도 안 나죠, 솔직히.
<laughs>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경호 선수 컨디션 괜찮으세요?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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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욱 선수 복귀 후에 삼 안타 소감 어떠세요?
앞에서 지찬이가 잘 쳐줘가지고 좀 더 루상에 주저했을 때 편하게 쳤던 것 같아요.
컨디션 이제 완전히 괜찮으세요?
네, 괜찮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삼 연승 소감 어떠세요?
너무 좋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혹시 오늘 경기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다면?
여기 있어요. 영웅이가 홈런 친 거요.
아까 영웅 선수 홈런 치시고 같이 handshake 하셨잖아요. 그거 혹시 누가 먼저 제안한 걸까요?
비밀입니다.
어? 누가 먼저 만들었나요?
비밀입니다.
비밀이에요?
삼 안타 경기잖아요. 여섯 게임 연속 멀티히트 경기인데 어떻게 스스로 타격감 어떻게 보시는지.
네?
스스로 타격감 어떻게 보시는지.
어, 그냥 최대한 똑같이 뭐 그 마음가짐을 멘탈적으로 똑같이 뭐 욕심 안 부리고 그냥 타석에서 제가 잘 할 수 있는 거를 좀 생각하다 보니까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.
채영 선수가 지찬 선수 배트에 기 나눠주는 거 아세요?
네. 아, 네. 네. 어, 재영이 형 감사하고 네, 저 재영이 형 던질 때 수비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.
개인 최다 안타 삼 안타 경기 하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어, 항상 이 안타만 나오고 그 이상 안 나왔었는데 뭐 욕심을 내지는 않았고요. 하다 보니까 이제 안타가 계속 나오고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아요.
최근에 이 번 타자로 들어가면 좀 타격감이 좋았던 것 같은데.
어, 타수는 딱히 신경 안 쓰고 항상 그냥 타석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를 하려고 하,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또 이번 타순이 잘 맞는 걸 수도 있고 좋은 결과 나와서 저도 기분이 너무 좋아요.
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